당뇨에 좋은 식품과 주의할 점 및 예방법. 당뇨병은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직면하는 대표적인 만성 질환이다. 당뇨에 좋은 식품을 소개하고 주의할 점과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당뇨에 좋은 식품으로는 곡류, 채소, 과일, 단백질을 함유한 식품들이 있다. 곡류 중에서는 귀리, 현미, 통곡물 등 섬유질이 풍부한 것을 선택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 채소는 미리 찌거나 쪄서 섭취하는 것이 좋다. 특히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시금치 등은 영양분이 풍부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과일은 신선한 것을 섭취하되 과일당이 높은 바나나나 포도 등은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다. 단백질은 양이 많으면 혈당의 상승을 억제해준다. 고기, 생선, 콩, 두부 등이 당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들이다. 당뇨 환자가 주의해야 할 점은 과식과 과음을 피하는 것이다. 정기적인 식사와 적절한 식단 조절이 중요하다. 당분이 많은 음식이나 단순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 또한 알코올과 담배도 혈당 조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다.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체중 관리가 필요하다. 신체 활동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비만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의사의 조언을 받는 것도 중요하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신경 써야 하며 생활 습관의 개선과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하다.